아,
뭐해?
그냥 옷으로 하자.
아, 옷 저번에 해줬다니까.
아니, 옷도 종류가 많잖아.
50일, 100일, 150일, 200일. 머리끈부터 신발끈까지 안 해준 게 하나도 없어.
아, 넌 무슨 나를 그렇게 다 챙기냐?
야, 너도 장거리 연애 해봐. 하루하루가 다 기념일이지. 아, 넌 모르겠구나. 없어서.
나 간다.
기원이 친구가 남자 소개시켜달라 했다던데.
아니, 그니까 뭐 필요하다고 한 거 없었어?
필요한 거? 씨, 뭐야, 씨, 어디야, 씨, 뭐야, 씨.
나 다 했는데 다 날아갔어.
너 저장 안 했어? 아니, 4시간 동안 한 번도 저장 안 했.
와, 진짜 왜 자꾸 물어봐?
아니, 난 그냥
아, 이거 진짜 버리던지 해야지. 씨. 아.
생각났다. 노트북.
노트북? 야, 그거 좀 비싸지 않냐?
그렇긴 한데.
아니, 뭐 다른 거 없었어? 아, 그냥 뭐 갖고 싶어 했다거나 아니면 막 발 동동 구르면서 좋아했다거나 뭐 그런 거.
발 동동? 뭐, 어떤 새끼야, 씨.
방금 지나갔어.
어떤 새끼? 뭐야? 어떤 새끼인데?
아니, 내 드림카.
드림카?
아, 진짜 예쁘다. 나 진짜 저거 꼭 탈 거야.
차.
뭐 차? 녹차? 보리차?
아니, 카.
카? 카?
아, 이제 드림카.
미쳤냐?
아, 나도 알아. 못 사주지. 근데 엄청 좋아하더라고.
야, 너 간이고 쓸개고 뭐고 통장 잠그고 다 빼주게? 너 지금 계좌에 얼마 있어 봐봐.
아이, 통장을 왜 봐? 타이어 한쪽은 사줄 수 있어. 아, 여자들 선물 사주는 게 제일 어려워.
야, 근데 그거 진짜 맞아. 나도 엄마 선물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워.
야, 그냥 맥주나 마시러 가자.
좋다. 아, 잠깐만.
근데 기원 씨 술 좋아하지 않아?
환장하지.
그럼 술잔 선물하면 되겠네.
아, 술잔? 어, 좋은데? 나이스.
됐네.
됐네.